승강장 분담률 26%, 역세권 주변에 있다. 그러니까 역세권 주변은요, 지하철역 있는 게 아니라 버스도 같이 있다는 거죠. 예. 공공청사, 문화, 판매시설 이런 것들도 다 42%가 역세권에 집중이 돼 있다. 현재 서울시 같은 데는요. 서울시만 그런 게 아니라 전국의 주요 도시들 거의 비슷합니다. 비율이요, 지금 다. 예. 그래서 어떻게 개발할 것인가 해가지고 2030년도까지 적용할 서울시 도시기본계획을 예전에 발표를 했어요. 그러니까 서울시 도시기본계획이라고 검색할 때 꼭 영어를 씁니다. 서울 플랜 그랬어요. 이렇게 서울 플랜. 예. 그래가지고 여기서 나오는 게 역세권이요. 주거와 비주거 기능을 입체 복합적으로 유도해서 직주 근접을 실현하겠다. 예, 직장하고 주택을 갖다가 근접시켜가지고 이동 거리를 최소화하고요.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기존의 토지 이용과 도시 조직을 고려한 역세권의 특성에 따라 용도, 밀도, 높이 등을 효율적 관리할 수 있도록 현재 용도 지역 체계를 보다 세밀하게 정비하겠다. 그래서 이제 우리 용도 지역, 우리 부동산 학과 학생 잘 알죠, 용도 지역. 예. 역세권 유형에 따라 지구 단위 계획 재정비 지침. 자, 뭐 서울시 역세권 개발 사업은요, 바로 지구 단위 계획으로 해요. 예, 지구 단위 계획. 우리 지구 단위 계획은 맞는 계획이에요. 지구 단위 계획에 써놓으면은요, 그게 법보다 더 우선합니다. 그러니까 용도 지역보다 더 우선하는 게 지구 단위 계획입니다. 그래서 현재 서울시 역세권 개발은 다 지구 단위 계획으로 합니다. 지구 단위 계획으로 해요. 예. 그래서 이제 역세권 내 도시환경 정비 사업 등이 시행될 때 역세권의 입지적 특성을 고려해 근린 상업지역, 즉 업무나 주거, 공공서비스, 예, 기능을 특화하겠다. 그다음 이건 이제 보시면요, 지역 균형 발전 차원에서, 예, 추가적인 기능 도입이 필요한 경우 해당 지역 내 역세권 중심으로 추진하겠다. 현재 우리 역세권 개발 사업은 주로 강북 지역을 더 많이 개발하겠다는 겁니다. 예, 강남보다는요. 예. 자, 그래서 현재 지금 통계 자료를 만들어 놨는데요. 현재 이 역세권이 어떻게, 역세권 주변에 건축물이 어떻게 되어 있냐 그러면요, 노후화 정도가요, 역세권에서 250m에서 500m 가고 1000m 반경으로 가면요, 점점 점점 이게 노화된 것들이 나옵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40년 이상 된 것이요, 급격하게 늘어나 이렇게요. 예. 그러니까 역 주변으로 갈수록 노화된 게 더 많습니다. 그 다음에 차량 통행 불가능, 요거 나오는 게 뭐냐 그러면 역세권 주변에 가게 되면요, 차가 못 지나가게 되는 그런 필지들이 늘어납니다. 예. 차량 통행이 불가능한 필지. 그 다음에 소형 필지들이 주변에 늘어나 있어요. 소형 필지들이 점점, 예, 잘려 있는 땅들이 늘어납니다. 역세권에서 멀어질수록요. 예.
그래서 이제 땅값을 또 봤습니다. 예. 현재 서울의 역세권을 봤더니까요. 용적률이라든가 개발 밀도라든가 이런 것들이 주변과 차이가 현재 없어요. 예. 그러니까 현재 서울은 역세권이나 역세권이 아닌 곳하고요. 용적률 같은 것이 차이가 똑같습니다. 지금 현재. 그다음에 역세권 활용도가 미흡하고, 예. 또 땅값, 지가 대비 역세권의 이용률, 용적률이 낮고, 그러니까 땅값에 비해서는 용적률이 낮은 거라는 것이 현재요. 그래서 주변 지역과 유사한 수준의 개발을 해야 되는데 현재 유사한 수준 현재 개발이 돼 있어요, 지금요. 근데 이것을 더 높이겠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용적률 지가 현황 보시면은요. 자, 여기에서 250m 이내는 이 정도 용적률이면은 500m는 요 정도, 그 다음에 1000m 요 정도죠. 그렇죠? 예. 근데 이런 걸 보게 되면은요. 역세권 주변으로 이렇게 벗어날 때 용적률이 조금씩만 낮아지지 크게 낮아지진 않아요. 용적률 변화가 이렇게 나오죠. 그렇죠? 예. 그래서 역세권 개발에서 용적률 점점 더 키우겠다는 거죠. 이렇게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여기 뭐 그림은 잘 안 보입니다만은 여기는 상업지역이고 여기는 2종 일반 주거지역이에요. 그러면 2종 일반 주거지역하고 상업지역 경계를 딱 봤더니요. 벌써 개발 밀도에서 차이가 나버립니다. 그래서 역세권 주변을 용도 지역을요, 다 상업지역으로 바꾸던가 아니면 일반 주거 3종까지라도 바꿔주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나 바꿔주냐 그러면 3단계까지. 3단계. 그러면 3단계면 자, 일반 주거 1종이면은 기존이 한 단계 올라가면 2종 일반 주거, 한 단계 올라가면은요 3종 일반 주거, 한 단계 더 올라가면 어디야? 예? 준주거가 되는 거죠.